자, 오늘은 정말 특이한 하루예요. 거래 대금이 몇 종목에 이렇게까지 쏠릴 수가 있을까? 시장 전체 자금 대비해서. 평소에는 한두 종목, 두어 종목 정도가 삼성전자의 거래 대금을 능가하면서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받는 경우가 많죠. 지난주에 필룩스처럼, 지난주에 국일제지처럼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삼성전자의 거래대금을 능가해서 만들어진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특히나 시장은 코스닥 시장 기준으로 전일 대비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0.4% 올랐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더 많은 날이에요. 여기 보시면 0.4% 정도 올랐는데 하락 종목, 보합 이하로 보이는 종목이 수가 상승 종목 대비 월등히 높습니다. 합치면 거의 3배 가까운 수준이죠. 930개, 300개 대니까. 상당히 많은 하락 종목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0.4%가 올랐다는 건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으면 이렇게 자, 이런 코스닥 종목들이 있다고 볼게요. 이 피라미드처럼 시가총액이 높은 이 몇 종목들이 장악을 했다는 겁니다. 자금을. 오늘 시가총액이 삼성전자를 능가하는 종목들, 거래대금이 에이치엘비가 오늘 7,500억이 나왔어요. 7,500억이 터지면서 1위고 상한가 들어갔고 거의 어거지 상이긴 한데, 그 다음에 필룩스가 3,940억 2등 기록했고요. 신라젠이 2,800억, 2,760억 정도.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2,730억 정도. 그 다음 국일제지가 오늘 조정 나오면서 2,300억 정도. 삼성전자 2,200억을 능가하는 이 다섯 종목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온 거예요. 원래 장중에는 두산퓨얼셀 이번에 분할 재상장한 게 1,500억 정도 나오면서 삼성전자를 능가하고 있었는데 상한가를 닫고 움직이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잡았고요. 어쨌든 이 정도의 수급 쏠림이 많았다는 겁니다. 대형주 중심이죠. 다 중대형주죠. 필룩스도 나름 중형주. 대형주까지는 아니지만 대형주는 옛날 얘기고 어쨌든 중형주. 에이치엘비, 신라젠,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다 대형주에 속합니다. 시가총액이.
거의 시장의 모든 자금을 다 빨아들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늘 안 그래도 대북주들 수로 밀어붙이는, 수량으로 밀어붙이는 대북주들 100개가 넘잖아요. 그 다음에 정치주들 얘도 100개가 육박할 거고, 나머지 섹터 전체적으로 단체로 그냥 다 하락해버린 거예요. 특히나 대북주들은 북한이 자꾸만 이제 많은 뉴스들이 나왔잖아요. 저거 뭐야, 그 자금 세탁 방지 기금? 좀 보자 그거. 그 정확한 명칭 뉴스 한번 보시면 인신매매국, 자금 지원 금지국 재지정 이런 뉴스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굉장히 고립되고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이 되고 있다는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이거 대북 정책을 펼쳤던 게 다 실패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다 빠진 거고요. 그런데 북한 뉴스가 이런 게 한두 번이에요, 사실. 그런 고립이 지금 처음 나온 것도 아니고 수십 년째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연속적으로. 그래서 새로 생긴 악재가 전혀 아니에요. 지난번에 고위급 회담 결렬됐던 것도 사실은 처음 맞는 악재가 아니라 사실 기대감도 크지도 않았는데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한 것 정도예요. 결국에는 이 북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싶어하는 국가들이 더 많습니다. 특히 대표적으로 미국하고 우리나라죠. 트럼프는 자기가 벌려놓은 이 일을 재선 때까지, 재선 시까지 어느 정도는 해소시키려고 할 것이고, 어느 정도 매듭을 좀 지으려고 할 것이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재선이 없잖아요. 재선이 없지만 또다시 민주당이 집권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알겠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벌려놓은 일이 이 대북 쪽인 거잖아요. 여야가 다른 게 있죠. 이 대북 정책이 다르죠. 지금의 여야가. 지금 자꾸만 지금 한쪽으로 세고 있는데 이쪽은 제가 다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게 수출 이슈와 관련이 있습니다. 수출. 자, 어떤 거냐면 이게 수출에 집중하냐, 정책이 대북 정책에 집중하냐 완전히 달라져요. 요약만 해드릴게요. 이거 다시 찍을 거예요. 여야로 하면 지금 여당 쪽은 대북 정책에 집중한다는 건 내수시장 키우겠다는 거랑 다름이 없죠. 우리나라는 인구가 1억이 안 되고 5천만 명에 지금 머물러 있고 출산율도 낮아지고 있고 해서 인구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요. 당장은요. 그렇죠? 근데 일반적으로 내수시장은 1억 명, 인구가 1억 명이 넘어가야만 자체적으로 수출이 딱히 크게 성장하지 않아도 국가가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1억 명이 되기 위해서는 이 땅덩어리에서는 부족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꾸만 현 정부가 주장하는 것은 북한과 손잡고 더 많은 기회를 노리자. 뭐 산업 차원이 낮아지더라도 1, 2차 산업으로 다시 낮아진다는 거잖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다고 하더라도 다음 세대한테는 내수시장의 위대함을 보여주자. 약간 이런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의 야당은 뭐예요? 내수시장은 우리나라에서 5천만 명 한계다. 그런데 1억 명의 내수시장을 확보하지 못할지언정 그러면 그럴 거라면 수출에 집중해보자. 그래서 주변 국가들과 손을 많이 잡고 선진국들과 손을 잡고 거기서 국가 성장 기반을 좀 다져보자. 이겁니다. 이미 내수시장은 우리가 5천만 명 끝났다. 여기서 멈춰 있다기보다는 앞으로 인구 많은 쪽에 진출을 하자 이겁니다. 인구 많고 성장하는 국가, 여러 국가가 손잡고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지금 여기서 결과가 뭐예요? 수출 감소되고 있잖아요. 지표로 나타난 거죠. 다시 정권이 바뀐다면 수출 감소 우려는 해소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출 감소로 지금 경제를 너무 비관하는 행동은, 비관하는 생각은 그렇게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그것 때문에 이미 다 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정권이 나중에 바뀐다면 어차피 수출 다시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수출에 또 집중을 할 거기 때문에. 그건 그냥 요약적으로만 말씀드리고 나중에 다시 요것만을 가지고 주제로 이제 찍어 드릴게요. 영상을. 그 다음에 이어서 아까 전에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요거 북한 관련 얘기는 둘 다 매듭을 지을 거예요. 미국에서는 트럼프 재선을 위해 트럼프가 다시 손을 잡고 대화를 하자고 하겠죠. 그럼 대북주들은 작년에 만들었던 고점을 벗겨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지금의 흐르는 수준보다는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재선은 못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재선은 못하지만 당이 정권을 또 잡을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걸 위해서 또 목표를 만들고 벌려놓은 일, 가장 집중하던 이 북한 관련된 일을 매듭 지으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서로 간의 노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아이고 북한 이렇게 나와 그냥 우리 그냥 다 때려치워버리자 이렇게 안 둘 거라는 겁니다. 또다시 빠르면 이번 주라도 나올 수가 있어요. 빠르면 이번 주에 북한 달래주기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제재가 너무 강력하다라는 이 북한 울부짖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번 한 주간 생긴 이슈 중에서 이 북한 제재가 너무 강하게 만들어졌다는 거는 북한이 지금 울부짖는 겁니다. 도와달라는 겁니다. 오히려 여기에 손을 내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럴 때 손을 내밀면 뭔가 합의하기, 대화하기가 좀 편해지겠죠. 금방 나올 거예요. 금방 이런 것들은.
금방. 그렇기 때문에 대북주가 지금 오늘 좀 많이 내려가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북주가 지금 평균적으로 3에서 5%, 많게는 뭐 6, 7% 내려간 게 있어요. 되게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북주가 워낙 종목이 많으니까. 그래서 대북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 바로 당장은 아니겠지만 얼마간 좀 더 내려가면 거기서 또 기회가 또 펼쳐질 겁니다. 기회로 보셔도 돼요. 금방 또 대화하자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수량으로 밀어붙이는 종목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나 대형주 아닌 바이오들이나 뭐 로봇 관련주나 뭐 수소차나 전체적으로 대북주 포함해가지고 그다음 정치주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빠졌어요. 몇 종목, 에이치엘비 시리즈, 신라젠, 지난 한 달 전 정도부터 이슈가 됐던 대형 바이오주들 몇 개의 자금이 집중 포격된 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자연스럽게 천천히 우하향하면서 흐를 수밖에 없었고, 그게 바로 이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시장이 이렇게 올랐는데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은 날은 정말 보기 드문 케이스예요. 네, 정말 특이한 날이니까 중소형 매매를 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정말 황당한 거예요. 아니, 시장은 별로 안 오르는데, 물론 오늘 아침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건 오늘은 흔들 수 있는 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좀 관망 주의를 하자. 역시나 오전에 굉장히 많이 흔들었죠. 짧게 내리락 오르락 내리막 오르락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러더니 결국에는 에이치엘비 두 개가 상한가를 가면서 다른 많은 종목들은 오히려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올라가면서 끝났습니다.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 내일은 이제 저게 언제 고점이 잡힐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고점이 찍히고 떨어지면 시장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당연히 흐를 거예요. 급락할 수도 있겠죠, 시장이 분봉. 근데 어느 정도의 텀이 생겼네요. 버티는 힘이 생겼네요. 그러면은 그 종목 때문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밀리겠지만 이 만들어둔 이 라인부터 중소형주로 자금이 넘어온다면 받칠 수 있습니다. 물량 공세를 한다면 이때 대북주들이 저점 만들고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럼 어디서 기회를 봐야 돼요? 어디서 매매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나요? 중소형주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대형주 자금 빠지고 어느 정도 저점 기반 잡혔을 때죠. 당연히 이때는 질보단 양, 물량으로 시장을 승부할 겁니다. 뻔해요. 계속 돌고 돕니다. 이런 시장 흐름은. 대형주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도 다 이 과정을 겪었어요. 신라젠이 올라올 때, 셀트리온이 올라올 때 다 겪었던 겁니다. 셀트리온 코스닥 시절에 처음에 1위로 올라설 때 다 겪었던 거예요. 대형주가 먼저 만들어지는 거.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에이치엘비가 잘하면 잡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대감에 이참에 그냥 자금이 몰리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공매도를 쳐놨던 사람들, 공매도 세력, 여기서 바닥에서 공매도 쳐둔 세력들이 거의 디폴트 파산 위기예요. 공매도 잔뜩 해놨던 세력들이 손실이 어마어마합니다.
숏 커버링 해주면서 올라간 것도 커요. 그냥 가격 무관 이대로 있다가는 안 되겠다라는 식으로 그냥 커버해서 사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이 겹쳤는데 결국 이게 꺾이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자리는 만들겠죠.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리라는 말은 아니고 당연히 이제 시가총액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려고 할 겁니다. 어느 정도 고점 찍고 그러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잡으려고 할 거예요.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그런데 에이치엘비가 지금 성공했다는 3상은 3차예요. 3차. 그러니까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이렇게 되면 얼마야? 6조, 오늘이 5조에서 30% 올라갔으니까 6조 6천억이에요. 6조 6천억을 할 만한 그 가치는 아닙니다. 너무나 오버페이스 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숏 커버링도 들어오지, 그냥 지금 이참에 시가총액 1위 잡아보려는 그 자금도 들어오지, 시장 자금 뭐 다른 거 떨어진 다른 거에 큰 메리트를 못 느낀 시장 대형 메이저 자금들도 막 그냥 몰려버리지. 이런 결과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악재를 다 소화시켜놨다는 거. 개인들은 다 반대매매 나가고 나서 지금 가벼워졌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겹치면서 에이치엘비 시리즈에 너무 과도하게 몰리고 있는 현상인데 어느 정도 올라와서 상당히 꺾일 것이고 그 고점에는 개인들만 바글바글 할 거예요. 일단 그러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여기서 정신 차리고 올라오지 못한다면 시가총액 1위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7조 6천억? 지금 1조 차이밖에 안 나요. 금방이거든요. 빠르면 내일 얘가 떨어지고 에이치엘비가 한 단계 더 올라가면 26조 6천억에서 10% 6천억, 한 15% 정도만 올라가도 순간적으로 1위가 역전될 수도 있어요. 그럼 뉴스가 쫙 나겠죠? 에이치엘비 장중 한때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기록. 거기가 그럼 단기 고점이 될 겁니다. 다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1등으로 한 번만 올라가줘도 되거든요. 1억 4천만 주 상장돼 있어요. 잠시 그 뉴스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 그러면 거기서부터가 나머지 떨어졌던 중소형주들 잡아두는 시간이에요. 그냥 없는 사람들은 그냥 중소형주들 쓸어 담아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되면. 거기서부터 꺾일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계속 올라가는 종목은 없습니다. 무한대로 올라가는 건 없어요. 지금 엠앤에이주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신스타임즈도 오늘 내일이 하루 이틀 사이에 꺾여요. 저거 약간 남영비비안처럼 올라가잖아요. 몇 달 전. 이것처럼 신스타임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꺾여요. 또 꺾여서 또 한동안 이렇게 내려옵니다. 근데 개인들은 신기하게 여기서 많이 사요.
신스타임즈는 어쨌든 M&A 이슈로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은 상태였고, 그 전에는 사실 관심 보기가 어려운 경우예요. 거래량도 없고, 움직임도 없고, 하루 거래 2,000주 나옵니다. 2,000주. 불과 급등 나오기 전 한 며칠 전만 해도 하루 거래량이 6,000주, 5,000주, 2,000주, 2,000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누가 사요? 시가총액도 당시 200억대 이렇게 보였는 건데. 샀다는 거는 정보가 있다는 거거나 정보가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사는 거 이상한 거예요. 이런 거는. 어쨌든 이런 종목이 또 고점에서 사람들이 많이 거래가 거기서 많이 사들일 겁니다. 또 이렇게 될 겁니다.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저렇게 될 거를 먼저 알고 미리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어느 정도의 거래에서 약간 힌트를 줍니다. 이건 완전 정보 스타일이에요. 저런 종목도 나오는 거 너무 저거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매일마다 저런 게 나와요. 매일마다 급등하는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필룩스처럼 또 한 주 뒤에 다음 주에 또 이렇게 될 수 있는 종목이 우리 종목에서 또 나올 수 있잖아요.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우리와 패턴이 맞는 종목들, 우리가 할 수 있는 종목들 선에서 하면 됩니다. 누구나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 이거 누구나 다 같이 할 수 있었던 거니까요. 거래량, 우리가 샀던 시기에 거래량 보시면 신스타임즈는 2,000주, 5,000주 하지만 얘네들은 1,000만 주, 1,500만 주, 2,400만 주 이럴 때요. 600만 주, 600만 주. 이거 못 사요? 우리 다 들어가도 다 꿈쩍도 안 합니다. 티가 안 나요. 이런 거에서 하자는 겁니다. 가급적. 자, 그 다음에 오늘 특징주 또 하나 살펴보자면 나머지 저 두산 그룹주들인데, 두산에서 분할 재상장 해가지고 나온 것들인데 못 잡아요. 잡아도 오늘 거의 20%대 20대 후반에서 따라가는 거, 두산퓨얼셀 같은 거. 근데 두산 퓨얼셀보다는 두산 솔루스가 사실 시가총액상 메리트가 더 있는데 얘는 뭐 기회를 안 주네요. 뭐 거래량 27,000주 이날 상장했을 때도 아무도 못 잡아요. 이거 잡았다는 거 다 거짓말이지. 못 잡아요. 못 잡고 거래 11,000주 내고 점상했다가 그 다음에 오늘 27,000주 내고 어떻게 잡아요? 몇 천만 주 쌓아놓고 있는데 돈이 그렇게 커요? 한 500만 주 쌓아놓고 있는 사람들이면 좀 잡히긴 했겠다. 100만 주 이렇게 쌓아놓고 있는 사람들. 그럴 돈 있으면은 지금 이런 중소형 매매를 하겠어요? 그렇죠? 못 잡는 거니까 저런 것들은 아예 그냥 신경 끄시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뭐 매매를 하겠죠. 하겠지만 지금은 일단 제 가치를 처음에 이제 같이 찾아가는 거예요. 두산에서. 두산 투자한 사람들이나 분할된 거 갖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현대중공업에서 분할됐듯 현대중공업에 투자했던, 그러니까 대형주 투자했던 사람들만 아니면 미리 그냥 여기 한번 베팅해보자 하는 사람들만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간단히 좀 마칠까 합니다. 오늘은 어쨌든 중소형주 매매를 주로 하는 분들은 사실상 관망의 장세였다. 일부 종목들이 올라가는 건 있었는데 뚜렷하게 골고루 골고루 나눠지지는 않았다라고 보시고요. 어쨌든 그 데이터는 시장은 0.4% 올라갔으나 코스닥은요 올라갔으나 시장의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았던 거의 900개 육박한 날이었기 때문에 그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오늘 같은 날은 그냥 다들 월요일이고 다른 일도 바쁘시고 할 텐데 그냥 일에 집중하면서 기다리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그냥. 이번 주에 시장이 조금 출렁임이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이 에이치엘비가 꺾이면 시장은 출렁입니다. 출렁임이 있으니까 너무 섣부르게 베팅하지 마시고 조금 천천히 이번 주는 조금 완급 조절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에이치엘비가 이 정도로 솟지 않았으면은 이번 주 초 월요일만 지나고부터 매매할 거리가 많을 거라 봤는데 오늘 너무 수급 쏠림이 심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월말까지는 그냥 기회가 되면 조금 조금씩 해보는 정도가 될 거예요. 지금 개인 매수, 현물 매수도 많고, 다만 선물 쪽은 좀 외국인들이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옵션 쪽은 아직은 판단하기가 좀 이릅니다. 상당히 파생거래 하는 분들도 매매하기 상당히 난해할 것 같아요. 방향성을 읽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것도 한 월말이나 연초, 월초나 돼야 윤곽이 드러날 것 같고요. 지금은 천천히 보시되 제가 이번 달 말이나 하여튼 찍어드릴 영상 중에 하나가 시장의 약간 장기적인 관점이 어떤지에 대해 좀 집중하는 영상 하나 만들 거예요. 그걸 보시면 지금 시장을 천천히 보는데 아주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거 찍은 다음에 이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어쨌든 오늘은 많은 관망을 했으니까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내일장 출렁임이 예상되니까 내일도 오늘처럼 좀 대응을 좀 폭넓게 좀 볼게요. 폭넓게 좀 보고 시장에 작은 흔들리면 그냥 무시하고 원래 본업 있으시잖아요. 대부분 할 일들 하고 사인만 대기하시면 됩니다. 시장 출렁임은 요즘은 사고 15% 빠지는 분봉들 있죠. 사건 안 사건 종목들이 이 움직임 폭이 상당히 거칠어요. 조금만 며칠만 좀 놔둬도 15% 금방 빠지잖아요. 다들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막 5% 10%에 상당히 많이 빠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요새는 오르락 내리락이 너무 심합니다. 그게 대형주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서 그 트렌드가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한 반토막 나고 몇백 프로 올라가는 거는 요새는 반토막이 아니라 60, 70% 막 빠진 다음에도 막 다 커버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마음을 좀 넓게 가지셔야 되고 좀 심장을 좀 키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점점 앞으로 더 심해집니다. 앞으로 더 심해질 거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정말 소심한 분들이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
조금 좀 대범하게 좀 간을 좀 키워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계속 연습시켜 드릴 거니까 그래야 먹거리가 생겨요. 또 올라가는 것도 또 버텨 먹기도 하고, 지금 50%막 이렇게 한 60% 가까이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거 더 먹어야죠. 더 먹을 것도 더 먹고, 조금 찔끔 올라간다고 찔끔 내려간다고 팔고 팔고 하면요, 결국에는 남는 게 없을 시장이에요. 시장이 트렌드가 자꾸만 바뀌고 있습니다. 좀 굵직하게, 좀 과감하게, 대범하게, 폭넓게 심장을 키우고 간을 좀 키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간 부은 것처럼 막 고점 막 따라 들어가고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아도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저점에서 충분히 해도 다 연습돼요. 그거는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장기적으로. 자, 오늘 여기까지 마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